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집에 돌아왔습니다. <laughs> 지금 10시인데 좀 전에 밥 먹고 이제 좀 휴식을 취할 수 있겠네요. 너무 힘들었어요. 면접도 면접이고 서울까지 올라갔다 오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정말 또 여름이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었던 하루였습니다. 오늘 면접은 뭔가 잘 모르겠어요. 요즘에는 면접을 최근 2주 동안 면접을 3개를 봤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면접을 계속 보니까 뭔가 긴장도 덜 하게 되고 감도 찾는 것 같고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제 느낌만 좋은 건지 실제로 잘 대답을 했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아무튼 빨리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오늘 면접 중에 PT 발표 면접이 있었는데 거기서 중국어로 발표를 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랑 중국어 중에 선택을 하라고 했는데 저는 중국어를 선택을 해서 중국어로 발표를 했어요. 근데 오랜만에 중국어로 좀 이야기를 하니까 굉장히 재밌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공부를 헛한 게 아니구나 싶어서 좀 뿌듯하기도 하고 그런 면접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봤던 것도 같이 얘기를 해보면 그거는 임원 면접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전에 봤던 임원 면접은 굉장히 분위기가 화기애애했는데 이번 임원 면접은 굉장히 압박 질문도 많고 분위기가 엄청 삭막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거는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최대한 기 안 죽고 말하려고 하긴 했는데 그거는 결과가 이제 빨리 나온다고 하셔가지고 그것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면접은 면접비가 없었어요. <laughs> 제가 오늘 왕복 기차비만 거의 3, 4만 원을 썼는데 대신에 이렇게 화장품 세트를 <clears throat> 주셔가지고 오, 굉장히 빵빵한데요? <laughs> 이거 다 합쳐서 5만 원은 넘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보통 면접비가 3만 원 아니면 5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뭐 재고 처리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거의 5만 원에 상당하는 그런 선물을 주신 것 같아요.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고 온 이 기업이 굉장히 뭔가 분위기가 좋고 인상도 좀 좋아가지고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전 이제 좀 쉬고 제가 내일 또 인적성 검사가 있어요, 오전에. 그래가지고 그거를 준비를 해야 하나 싶긴 하네요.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요. 여러분, 지금 8시고요. 오늘 한 7시인가 일어났어요. 엄청 일찍 일어났죠. <laughs>
Next week. So much for the ultimate college experience. What? No, I have had the ultimate experience with you guys. They say that the friends you meet here last a lifetime. Do you guys want to get out of here?
Absolutely.
Yeah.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
요거 한번 떠주세요.
경기도 인재개발원, 경기연구원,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경기도 여성가족재단입니다.
너 안 데우고 먹었니?
대구 먹었지?
근데 왜 이렇게
저는 어제 면접 보고 와가지고 어제는 조금 휴식을 취하고 오늘 인성검사 하나 봐야 돼서 그거 하나를 볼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어제 면접 다녀온 회사에서 면접비 대신에 스타벅스 기프트 카드를 주셨습니다. 여기 안에 얼마가 들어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 3만 원 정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취준을 하면서 이렇게 면접을 보러 다니면 회사에서 면접비를 주는데 좀 면접비를 받으면서 회사에서도 좀 좋은 인재를 찾기 위해서 생각보다 굉장히 돈도 많이 쓰고 노력을 많이 하는구나 이런 거를 좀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주말이고 내일이 일요일이거든요. 근데 이번 주 일요일에도 유튜브 영상을 하나 올리고 싶은데 한번 편집을 해보려고 합니다.